나만의 마사지 사냥꾼, 요즘 핫한 마사지건 총집합. 장점과 후기 공개. 휴식의 혁명. 여러분, 어디서든 자유롭게 누리세요. 목과 어깨에 뭉침 스트레스로 지친 몸 이런 고민들 있으신가요? 약손명가 숄더 릴렉스 마사저는 무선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목, 어깨 등 골반까지 셀프 마사지가 가능해 바쁜 일상에서도 손쉽게 피로를 풀어드립니다. 집이나 여행 중 언제든 사용 가능해서 삶의 질을 확 높여드릴 겁니다. 실제로 사용자분들은 휴식 시간이 정말 많이 늘었고 뭉친 근육이 시원하게 풀린다고 하십니다. 이제 약손명가와 함께 언제 어디서나 휴식을 만끽하세요. 자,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휴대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완벽한 마사지기가 나타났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어깨와 목의 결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스타일도 포기할 수 없으시죠? 추성훈 스파알 포터블 목 어깨 마사지기 블랙라벨 2400을 만나보세요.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나 쉽게 사용 가능하며 세련된 블랙라벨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합니다. 휴대성과 디자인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을 써본 사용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스타일이 살아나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반했다는 사실. 이제 추성훈 스파알과 함께 목과 어깨의 피로를 멋지게 해소해보세요. 여러분, 초미니 마사지건으로 피로를 날려보세요. 피곤함을 달고 사시지만 크고 무거운 마사지기는 싫으시죠? 선물 고르느라 머리 아프셨나요? 대량 구매 마사지건 S535가 있습니다. KC 인증 받은 안전한 초미니 스마트 마사지건이에요. 가볍고 컴팩트해서 어디서든 편리하게 피로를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 멋진 퍼플 컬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선물용으로도 제격입니다. 사용자들이 작지만 강력하다, 피로 회복에 좋다고 극찬하시더라고요. 디자인도 예뻐 선물 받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셨대요. 대량 구매 마사지건 S535로 피로를 날리고 멋진 선물을 준비해보세요.